2026년형 폰티악 GTO가 공식적으로 공개되며 머슬카의 전설이 미래적인 모습으로 부활했습니다. 이번 GTO는 복고적인 감성과 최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며 과거의 향수를 자극하면서도 짜릿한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첫눈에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디자인은 근육질의 차체 라인과 상징적인 split 그릴로 완성됩니다. LED 라이트와 점등되는 폰티악 엠블럼은 클래식한 실루엣의 현대적인 매력을 더합니다. 보닛 아래에는 700마력이 넘는 슈퍼차저 6.2리터 V8 엔진이 탑재되었으며 10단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루어 번개처럼 빠른 변속을 자랑합니다. 옵션으로 제공되는 사륜구동 시스템은 직선 주행뿐만 아니라 코너링에서도 뛰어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클래식 머슬카의 감성과 첨단 기술이 공존하는 운전석이 펼쳐집니다. 검정 가죽 스포츠 시트에는 빨간색 스티치가 들어가 있으며 flat bottom steering wheel과 알루미늄 trim이 역동적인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고 다양한 퍼포먼스 모니터링 기능도 제공합니다. 고출력 14스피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엔진 사운드와 어우러져 강렬한 청각적 경험을 선사합니다. 안전과 기술 면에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주행 속도와 내비게이션, 퍼포먼스 데이터를 전면 유리에 직접 투사합니다. 스마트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가진 이 머슬카는 일상과 트랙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주행 모드는 트랙, 스포츠, 투어링으로 구성되어 있어 상황에 맞게 서스펜션과 가속 반응, 배기음을 조절할 수 있으며 magnetic ride control 시스템 덕분에 부드러운 주행과 민첩한 핸들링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외관 색상은 무광 블랙, crimson red, electric blue 등 인상적인 컬러가 준비되어 있으며 카본 파이버 패키지, 독특한 휠 디자인, 고성능 브레이크 키트 등 맞춤형 옵션.